오케이. 전국의 낚시를 사랑하시는 이천칠백오십만 낚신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친근한 벗, 여러분들의 어, 어떤 길라잡이가 되어드리기 원하는 생활낚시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에도 많은 분들께서 와주셨는데요. 오늘 제가 해드릴 강의 내용은 뭐냐면 갑오징어 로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드릴 말씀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어, 라이브 방송과 그리고 같이 녹화를 겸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갑오징어 로드에 대해서 되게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어, 되게 되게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특히 제가 이제 갑오징어 시즌만 되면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이 로드 어때요? 저 로드 어때요? 저건 어떤가요? 이건 어떤가요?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듣습니다. 예, 이 질문에 대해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서 설명을 드리고 여러분들께서도 만족하실 만한 답변을 드리기, 어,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서 이 강의를 좀 마련을 했고요. 강의라기보다는 거의 저의 경험담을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제 그동안에 제 손을 거쳐갔던 로드들을 보면은 너무나 많은 로드들이 있어요. 뭐 마탄자부터 시작해가지고 마탄자 정말 저렴하죠. 그 다음에 뭐 요번에 나온 아론도, 아론도 마찬가지고 엔에스 커트피쉬 일사오이, 엔에스 뭐 퓨리어스 쭈깅, 자 비 일사일, 그 다음에 엔에스 퓨리어, 아, 퓨리어스 커틀피쉬 일육공이, 자, 그 다음에 어, 시마노 이이다코, 다이아 메탈리아 타코이카, 어, 그게 시리즈, 그게 일오칠, 그게 일칠오, 그 다음에 뭐 가와하기 제로 등의 스페셜 모델 등등등, 뭐 육십 주년 모델부터 시작해가지고 제가 안 써본 게 거의 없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게, 어, 정말 이 많은 로드들을 써보면서, 어, 제가 일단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께서 똑같은 실수를 저하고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했던 실수가 뭐냐면은 정말 한두 시간 사용을 해보고 이 로드의 특성에 대해서 다 알게 되었다고 하는 착각에 대해서, 그리고 이 로드의 특성이 어떤 뽕돌 호수에 맞게끔, 어떤 조류 상황에 맞게끔, 그리고 어떤 수심에 맞게끔 설계가 되었는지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오늘 내용의 주제는 로드가 중요한 게 아니고, 로드의 종류가 중요한 게 아니고, 로드의 브랜드가 중요한 게 아니고, 로드의 특성이란 걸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요, 음, 갑오징어 로드 자체가 허리가 조금 빳빳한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허리가 낭창낭창 거리게 되고 뭐 그런 로드를 쓰게 되면은 우리가, 그러니까 갑오징어 로드를 허리가 빳빳하게끔 제조사에서 만드는 이유는 우리가 조류 상황이 항상 좋을 수는 없어요. 바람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 너울도 있을 것이고 모든 기상 조건이 완벽하면 허리가 뭐 약하든 뭐하든 상관이 없어요. 물론 이제 챔질할 때는 좀 문제가 있겠죠. 빠질 수 있는 확률도 좀 더 늘어나고요. 단 허리가 빳빳하게 되면은 우리가 조류가 세든 아니면 파도가 심하든 간에 음, 여러분들께서 운용하실 때, 어, 그리고 감도적인 전달을 받을 때도 허리가 분명히 튼튼한 녀석은 감도 전달이 조금 더 빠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제조사들에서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렇게 허리가 빳빳한 로드들 위주로 이렇게 제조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판매를 하는 것이고요. 자, 근데 제가 하나 예를 들어 드리면은, 음, 어, 만약에 예를 하나 드리, 드리, 들어드릴게요. 자, 우리가 로드가 여러 개가 있죠. 자, 이제 뭐 지금, 뭐 지금 글을 보니까 이다코 엑스알부터 시작해서 비십사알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 뭐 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자, 일단 제가 요번에 백삼십 갑 했을 때 얘기부터 잠깐 해드릴게요. 제가 이번에 백삼십 갑 했을, 했을 때 사용했던 로드는, 어, 엘엠 일육공 에이지에스라는 다이와 컨셉게임이라는 모델을 로드를 사용을 했는데, 자, 제가 이 로드를 사용을 했을 때 바다 상황이 어땠냐면은 정말로 파고 한 점 없었고 조류도 바람도 거의 안 불었었고, 그러니까 너무너무너무 상황이 좋았기 때문에 그 로드가 먹혔다. 그 연질 로드가 먹혔다. 그러니까 그 로드로, 그 로드에 가장 적합한 뽕돌의 힘새는 저는 십 호라고 보거든요. 갑오징어에서. 왜냐면 너무나 연질이기 때문에 십 호 이상이 들어가게 되면은 허리가 먹어버리게 되고, 그 허리가 먹어버리게 되면 운용 자체가 불가능해져 버립니다. 그러니까 제가 실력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제가 느낀 그 로드의 한계는 십 호예요. 십 호 이상을 벗어나는 수심에 들어가거나 만약에 너무 깊은 수심에 들어갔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자, 그 로드로는, 어, 갑오징어 입질을 느낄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그 상황에 맞는 로드를 썼기 때문에 최상의 조과가 가능했고, 자, 백 갑 이상의 조과가 가능했다는 점. 자, 그 전날에, 그 전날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그 전날에 제가 커틀피쉬 일육공이라는 모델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 날은, 그 날은, 자, 제가 백삼십 갑 하기 바로 전날에, 그 전날은 조류가 굉장히 셌어요. 칠백 정도의 고저차가 있었고, 거기에 바람까지 불었었고, 파도도 웬만큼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제가 만약에 초연질대를 사용을 했으면 제가 구십 갑을 할 수 있었을까요? 안 됐을 겁니다. 왜냐? 어, 그만큼 꿀렁거림이 심하고, 어, 이제 어떤 조류의 어떤 이 영향을 받게 되고, 그만큼 나의 이 운용하는 방법에 있어서도 운용하기, 하기에도 좀 분명히 힘들었을 것이고, 그때는 허리가 좀 빳빳한 로드가 분명히 좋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커틀피쉬 일육공이가 좋았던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저 이제 또 의, 어, 의구심이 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갑오징어 낚시를 판에 보면은 큰 판을 한번, 큰 틀을 한번 보자고요. 갑오징어 큰 틀을 보면은요, 그 여러분들께서 이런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자, 십육 호 뽕돌만 가지고 쭉 가. 자, 십사 호 뽕돌 가지고 쭉 가. 자, 초보분들은 십사 호 가지고 쭉 가세요. 십육 호 가지고 쭉 가세요. 보통 선장님들이 이런 얘기 많이 하시죠. 근데 초보분들은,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게 맞는 걸 수도 있어요.
자, 여러분들 배를 타시면은 십사 호, 십육 호를 선장님들께서 많이 쓰라고 하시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보통은 이제 십이, 십사, 십육 고정으로 해가지고 쭉 가세요라는 얘기를 많이 들으실 건데, 자, 이런 고정식 봉돌 같은 경우는 어, 자, 지금 갑오징어 낚시 판도도 그래요. 지금 고정식으로 사용, 사용을 하라라는 분들이 계시고 유동식으로 사용을 하라라는 분들이 있어요. 이 두 개가 모두가 저는 왜냐면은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왜냐? 자, 십사 호, 십육 호로 고정식으로 가라고 하시는 분들도 맞는 얘기고, 십 호, 십이 호, 십사 호, 십육 호 바꿔가면서 낚시를 하라고 하는 분들도 제가 봤을 때는 맞는 얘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십사, 십육으로 걸어가지고 우리가 하루 종일 낚시를 한다고 쳐요. 갑오징어 배가 오 미터 수심권도 들어갈 것이고 십 미터 수심권도 들어갈 것이고 십오 미터 수심권도 들어가겠죠? 자, 그거 세 군데, 자, 그 세 군데 중에서 내가 설령 십사 호를 걸어서 낚시를 하루 종일 한다고 칩시다. 십사 호를 걸어서 하루 종일 한다고 쳐요. 자, 그러면은 내가 하루 종일 낚시를 하는 데 있어서, 하는 데 있어서 분명히 그 십사 호의 뽕돌에 최적화된 수심에 맞는 그 지역을 한 번은 거쳐가게 되어 있단 말이죠. 그리고 얕은 수심이라고 하더라도 십사 호를 걸어도 잡을 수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고정식 봉돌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고정으로 가라 라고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 부분인데, 저는 그렇게 안 해요. 저는 얕은 수심에 들어가면 얕은 봉돌을 쓰고, 저는 깊은 수심에 들어가면은 봉돌 호수를 올립니다. 그리고 로드를 바꿉니다. 이거를 바로 유동형으로 이제 유동식으로 이렇게 봉돌을 운용을 하고 장비를 운용하는 거를 이제 저는 이제 그렇게 사용을 하는데, 두 방법 다 맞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하나가 정답은 아니에요. 그리고 십육 호, 십팔 호 정도를 쓰시는 뽕돌을 쓰시고 쭉 가시는 분들을 보면은 허리는 굉장히 빳빳하고요. 초리끝만 낭창낭창거리는 제로텐 낚싯대를 거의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제로텐 낚싯대, 낚싯대가 뭘까요? 우리 한치 낚시에서 이제 파생된 이제 그 조법 중에 하나이고, 그 낚싯대 중에 낚싯대 종류가 여러 개가 있는데요. 어, 예를 들어주면은, 어, 예를, 예를 좀 들어드리면은, 이제 뭐 다이와 중에서는 엠씨 모델, 어, 거의 뭐 이제 그게 엠씨 모델이 거의 좀 그런 급이고, 자, 그리고 허리가 빳빳한데 초리만 낭창낭창 거리는 거는 또 가와하기 모델이 있겠네요. 가와하기 에이지에스 이런 모델이 있겠네요. 자, 그리고 시마노 중에서는 바이오 임팩트 마루이카 에스에스 팔십이, 아, 팔십이 에스에스 백육십오라는 모델이 있을 겁니다. 그 모델을 쓰시는 분들께서 보통 보면은 십사 호, 십육 호 고정식으로 쓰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자, 근데 우리나라 한국형에 설계된 그 갑오징어 낚싯대 그 로드를 제작하신 그 업체의 그 프로님들도 십육 호 고정식으로 쓰시는 분들은 제가 거의 못 봤습니다. 왜냐?
지금 여러분들께서 엔에스 스태프분들 쓰시는 거나 아니면 이런 영상들 보시면은 cuttlefish를 십이 호, 십사 호를 사용하지 십육 호를 걸어서 낮은 수심에 사용하시는 분들을 보시기는 힘들 거예요. 왜냐? 그분들은 낮은 수심에서 십이 호, 십사 호가 이 로드의 최적의 감도를 설정해 주는데 적합하다라고 이미 알고 계시고 그렇게 쓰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요, 그 로드에 가장 적합한 봉돌을 써야 되고 그 로드의 특성에 가장 잘 맞는, 그리고 그 로드의 수심층에 맞는 로드를 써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로드를 특성을 이해를 하고 갑오징어 낚시를 가야 여러분들께서 만족하실 만한 조과를 어, 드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로드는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될까요? 우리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 엔에스만 두고 우리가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엔에스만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제가 정말 좋아하는 모델 커틀피쉬 일사오이라는 모델이 있고, 자, 일사오이는 H라는 모델입니다. 자, 그리고 일육공이는 엠에이치라는 모델입니다. 자, 일사오이 모델의 설명에 뭐라고 적혀있냐면, 얕은 수심에서, 어, 갑오징어의 활성도가 좋을 때, 어, 사용했을 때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 로드 중에 하나가 일사오이. <clears throat> 자, 일육공이는 뭐라고 써져 있냐면, 자, 일육공이는 어, 갑오징어의 입질이 비교적 예민할 때 썼을 때 굉장히 좋을 수 있는 로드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일사오이 모델은요 구 대 일입니다. 팁 액션이. 자, 일육공이 같은 경우는 팔 대 이 액션입니다. 자, 일사오이는 손으로 들어오는 감도가 즉각적으로 굉장히 빠르게 들어오는 편이고, 일육공이는 로드가 한번 꿀렁거리면서 로드의 힘세, 즉 앞에 초리대가 먼저 한번 먹어준다는 거죠. 먹어주고 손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 감도는 약간 일사오이보다는 떨어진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저는 둘 다 써봤어요. 자, 그리고 요번에 나온 일칠공이도 있죠. 자, 일칠공이는 엑스에이치죠. 자, 얘는, 어, 얘는 이제 깊은 수심용으로 완전 이제 정해놨는데, 제가 로드를 보니까 구 대 일인데 굉장히 빳빳해요. 자, 얘는 또 깊은 수심에 또 굉장히 또 하이라이트가 또 초점이 맞춰져 있는 로드죠. 제조사에서 이렇게 만든 게 팔아먹기 위해서 만든 게 아니고요. 제가 봤을 땐 그 상황과 그 수심에 맞게끔 여-, 로드를 설정을 해서 판매를 하는 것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로드 특성을 알고 여러분들이 주로 가시는 필드의 특성을 아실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과-, 그러니까 구월 중순부터 시월 초순까지밖에 갑오징어 낚시를 거의 안 하신다면, 안 하신다면, 자, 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은, 어, 일사오이나 일육공이로 추천을 드리겠죠. 왜냐면 십이 호 뽕돌을 걸었을 때 가장 좋은 감도가 나오고 십사 호를 걸었을 때도 잘 버텨주는 로드이기 때문에. 단 십육 호를 걸었을 때 제가 운영할 땐 좀 빡셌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자, 나는 진짜로 대포할 만한 갑오징어만 노리고 갈 거야. 자, 그러면 시월 중순부터 이제 외연도권을 가거나 아니면 군산 같은, 군산 같은 경우는 말도권을 가겠죠. 자, 그런 필드에서는 일칠공이 같은 구 대 일 로드를 한번 써보는 겁니다. 논외로 한번 또 말씀을 드리면 오히려 또 이제 또 제로텐 같이 앞이 낭창낭창하고 허리만 빳빳한 그런 로드들이 또 깊은 수심에서 굉장히 힘을 발휘할 때도 있어요. 자, 이래서 낚시라는 것은 정답은 없는 겁니다. 정답은 없는 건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어 이제 그 extra fast라든지 아니면은 미디움, 어, 미디움 헤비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만 특성을 알고 가시면 여러분들이 갑오징어 낚시하는 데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 로드들이 좋은 게 너무 많이 나왔어요. 대한민국에. 이제는 일제 로드를 굳이 여러분들께서 막 이렇게 막 옛날처럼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 어, 지금 뭐 이거는 소송이 될 수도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일제 로드 중에서 백칠십오짜리 길이를 가졌던 로드, 그 다음에 백오십칠짜리 어, 이제 길이를 가졌던 로드가 굉장히 작년에 유행을 했었죠. 저는 걔네들보다 차라리 커틀피쉬가 훨씬 감도가 좋다고 보거든요. 저는 다 써봤습니다. 그러니까 국산도 굉장히 많이 올라왔고 지금 커틀피쉬, 어 이제 커틀피쉬란, 저는 이제 엔에스 브랜드를 되게 좋아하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면은 커틀피쉬를, 엔에스 커틀피쉬를 추천을 드리고, 요번에 또 지금 보니까 쿄쿄님, 저 이제 유튜브 쿄쿄님이 또 만든 쿄쿄이카라는 또 제품, 풀메, 풀 티타늄으로 된 그 낚싯대도 제가 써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국산 로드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 그 다음에 뭐 티케이 컴퍼니 히어로 로드라는 로드도 있어요. 걔도 걔도 굉장히 괜찮아요. 그러니까 지금 로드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옛날처럼 너무 일제 로드에, 일제 로드만 생각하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지금 로드들의 어떤 수준이란 것이 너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 로드의 특성 한 번 써가지고는 절대 모릅니다. 한 번 써서는 절대 모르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그거를 그 로드에 맞는 그 감도에 가장 적합한 봉돌을 찾는 방, 연습을 하셔야 돼요. 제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거는 오천 서해권은 십이 호 봉돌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찾아보세요. 위아래로. 위아래로 그렇게 찾아보시는 겁니다. 군산 같은 경우는 십사 호를 기준으로 위아래로 찾아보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말도권까지 들어가는 수심 사십 미터권에서는 십팔 호를 기준으로 왔다 갔다 하시는 거고, 외연도 같이 서해에서 가장 이제 깊다고 거의 알려져 있는 뭐 삽시도 쪽 이제 사십 미터 필드권은 빼고, 자 이제 외연도권 같은 경우는 십육 호에서 왔다 갔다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로드의 특성과 내 뽕돌을 맞춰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한번 써보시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송은 여러분들께 특정 로드를 추천드리기 위한 방송도 아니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여러분이 쓰시고 있는 로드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활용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가이드를 해드리는 방송이었어요. 이제 나머지 이제 본인 뭐 로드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쓰시는 로드가 너무너무 많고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쓰시는 그 로드 특성에 맞게끔 여러분들께서 찾는 연습을 해드리려고 제가 요거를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자, 나머지 개별적인 로드들에 대한 또 다른 이야기들은 제가 따로 영상으로 제작을 해서 제가 알고 있는 로드들에 대해서는 따로 영상을 제작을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